안녕하세요. 강배달TV 강배달입니다. 오늘 유타 대 보스턴 12시 30분 경기에 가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유타가 홈에서 1.43을 받았어요. 여기 있죠. 1.43을 받았어요. 근데 그리고 지금 홈에서 얘가 지금 붙었을 때 223점이 평균이에요. 평균. 근데 지금 보면 평균을 밑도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두 개, 두 개구나. 두 개, 세 개네. 응? 근데 점수를 많이 냈을 때는 이 평균 점수보다 많이 냈을 때는 이기고, 지고, 지고. 별로 안 좋네. 어? 실점이 너무 많은가 본데. 한번 그러고 평균 점수가 지금 107점, 홈에서 107점대가 나와요. 유타가 지금 홈에서. 어? 지금 현 시점이 그래요. 시점이. 그리고 실점이 지금 98, 114, 113, 120, 132. 지금 홈에서 했던 것보다 웬만큼 다 키가 높아요. 이거 하나 빼고. 그러니까 패승, 패, 패, 패. 계속 패를 했네. 지금 홈에서 3연승인가 봐요, 지금. 응? 야, 이게 너무 안 좋은데, 지금 그림으로 봤을 땐. 일단 한번 볼게요. 득점 추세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시면 득점이 95, 117, 104, 110, 111. 너무 안 좋은데? 득점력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홈에서 보면. 응? 지금 2위인데, 지금 원정 경기도 지금 2위인데 홈에서 지금 피닉스한테 깨지고, 휴스턴한테 깨지고, 응? 샌안토니오를 한번 잡았네. 좀 못하는 팀한테. 강팀들한테는 좀 약한 모습을 보이네. 얘가.
내 집밖에 더 있겠는가? 급전은 알고 계실 게구먼. Y자 패들이나 걸어진 운동도 자네가 연패를 것을
110. <coughs> 그리고 실점 추세 한번 봐볼게요. 실점은 이렇게 약간 올라가는 추세인데. 아, 근데 이게 너무 올라갔는데? 그래프가? 이제 내려갈 때 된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어렵다, 이게. 홈인데. 일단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 그래프 한번 봐볼게요. 보스턴. 보스턴을 보면 229점이 평균이에요, 평균. 응? 평균. 평균인데 229점 평균에서 지금 하나, 둘, 승, 승. 229점 평균에서 좀 많이 뽑으면 무조건 이겼어요. 승, 승. 원정에서도 애틀란타도 이기고 미네르 뭐 약간 못하는 팀이라고 했을 때는 점수가 많이 나네. 지금 현재 상황이. 응? 좀 잘하는 팀이랑 하면 충분히 뭐 저 보스턴이랑 해도 221점, LA 레이커스랑 226점, LA 레이커스한테 한번 지고, 휴스턴은 지고, 포틀랜드. 지금 얘 보스턴을 보니까 약간 저조한 팀들한테는 무조건 잡는데, 응, 좀 잘하는 팀한테는 못 잡네. 어? 근데 그래프로만 봤을 때는 득점 한번 볼게요. 아, 실점. 아, 완전히 내려갔네. 이거 오드에이션인데 이것도 실점 많이 할 것 같은데. 득점. 홈에서 116점. 이거는 지금 보면 그래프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보스턴으로 많이 몰릴 것 같아. 예? 보스턴으로 많이 몰릴 수밖에 없어, 데이터로는. 근데 오늘 어제 포틀랜드에서 뛰고 왔네. 보스턴이. 유타도 그저께 뛰고. 라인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라인업이 오늘 누구? 이 경기는 라인업을 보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보스턴이 지금 아마 보스턴으로 많이 몰릴 것 같아요. 왜냐면 역배인데도 제가 봤을 때는, 응? 이 그래프랑 이 현 시점에 보스턴이 더 좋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가 뭐가 되냐면 여기서 보면 강팀한테는 약한 모습을 보여요. 내가 보니까 보스턴이 그냥 약간 저조한 팀들한테 있잖아요. 그런 팀들한테 승을 챙기는 것 같아 지금. 응?
아니, 라인업이 왜 없어? 안 보여. 잠깐만요. 라인업이. 일단 보스턴이 윌리엄스, 워커, 폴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 이 경기는 배당이 내가 보니까 유타 쪽 배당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프를 딱 봤을 때는 보스턴은 많이 몰릴 것 같은데, 이게 보스턴은 전략은 이런 것 같아. 못하는 팀들은 무조건 밟아 죽이자, 원정에서. 그 대신 잘하는 팀한테는 근데 보시면 어느 정도의 팀 색깔을 갖고 있는 팀이고 좀 하는 팀들한테는 지금 약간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저는 이 경기는 솔직히 이게 좀 괜찮다고 봅니다. 이게. 왜냐면 근데 107. 이 데이터가 너무 차이 나는데. 제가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왜냐면 근데 다음 달에는 야구 시작하고 하면 제가 저도 라이브 방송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맨날 모자라서 못 하는데 저 혼자만 해갖고 하려고 하니까. 근데 저는 이 경기 보스턴보다는 보스턴 역배를 많이 볼 거예요. 솔직히 배당 때문에. 해외 변동이 없고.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낚시 같아. 데이터를 보면 보스턴을 좀 많이 물을 것 같아요. 이걸 봤을 때는. 어? 근데 밑에 거 이제 경기를 했던 걸 보면 강팀한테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못 보이는 것 같아. 근데 유타도 어차피 약한 팀은 아니고, 그리고 유타가 4연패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 그냥 이렇게 오늘 코멘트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유리해 보이는 쪽은 이 데이터상은 보스턴을 가는 게 맞는데, 여기서 봤을 때 오늘은 전 데이터를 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유타 쪽으로 많이 보입니다. 핸디 같은 경우는 핸디는 솔직히 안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핸디는 너무 위험해, 내가 봤을 때 이거.
왜냐면 핸디로 봤을 때는 무조건 보스턴인데, 응? 아, 박빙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낚시를 주고 이렇게 낚시를 줬는데. 근데 그래프로 봤을 때는 지금 보스턴이 제일 좋아요. 보스턴이 훨씬 좋아. 그러나 보스턴의 감독 전략으로 봤을 때는 원정에서는 약한 팀들은 무차별하게 잡고, 이기는 팀들한테는 그냥 이기는 팀들한테는 그냥 놀러나 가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별로 비비기 하다가 일단 오늘의 코멘트는 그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승하세요.